어, 상주 좋은 사람들의 최종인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이신 김홍구 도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상주FM 청취자분과 상주방송 시청자 여러분께 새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칠팔구 상주방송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에프엠 방송을 청취하시는 청취자 여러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금까지 한 삼 년 동안 우리 지역민들이 너무나 많은 어려움 속을 잘 헤쳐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우리 상주 시민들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화답하는 그런 한 해 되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제 이 설명절이 지나고 나서 이제 또 이렇게 지역구도 많이 돌아다니, 다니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시간이 없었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이천이십 년 작년에 이제 당선되시고 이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요. 어, 이렇게 뭐 작년, 작년 한 해 이렇게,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역민들의 지지 덕분으로 육 일 지방선거에 경북도의원에 당선되자마자 칠월 일일부터 바로 회기가 시작되어 연말까지 잠시도 쉴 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 시의원 하면서 각종 현안들을 누구보다도 꼼꼼히 챙겨왔던 터라 그 꿈을 실현코자 동분서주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비근한 예로 경계지역 관광자원 개발 및 경계지역 주민 정주여건 개선, 생활 에스오씨 개선 정책 발굴을 위한 오 분 자유발언과 이천이십이 년 연말 경상북도 경계지역 발전연구회를 구성, 이십삼 년 조례 제정으로 변방이 없는 경북을 만드는 데 혼신을 다할 계획입니다. 또한 연접시도 간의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고 연접시도의 공동발굴 관광자원 활성화 방안도 함께 추진할 생각입니다. 이와 연계 경북 시군 간의 경계지역 역시 공동발굴 관광자원 발굴과 상생발전 방향도 모색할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아유, 그 우리 이제 지금 우리 상주도 이제 우리 지역 경계 간의 그런 문제로 좀 이렇게 있는데 아마 그거를 해결하는데 아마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생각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네, 사실 그 우리가 경계 지역은 어쩌면 가장 불이익을 받고 있는 지역인지도 모릅니다. 똑같은 경북 테두리 속에서 어쩌면 시군 간의 경계 속에서도 변방이 항상 움트고 있는 부분들이 시군 간의 소통 부재라든가 공동 발굴 조사하는 그런 시스템의 체계가 갖춰져 있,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문제점들이 더욱 내포되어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지방 소멸로 더 가속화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오늘 이런 귀한 시간이었는데 어, 우리 첫째 곡 신청곡이 뭐 어떤 곡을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흙에 살리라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흙에 살리라는 이렇게 선정하게 된 뭐 이 이유가 있다면, 네.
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사람 냄새가 나듯이 우리 흙은, 자연은 항상 우리의 몸과 마음을 넉넉하게 해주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네. 그럼 우리 김홍구 도의원님이 신청하신 흙에 살리다 듣고 오겠습니다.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 네, 우리 오늘 초대 손님 김홍구 도의원님이 신청하신 흙에 살리다 듣고 왔습니다. 어, 다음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김홍구 도의원님이 육 개월이라는 그런 어, 이렇게 의정활동에도 불구하고 어, 경상북도립학교 운영위원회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어, 경상북도 교육청 학교 학부모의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경상북도 장애인 건강권 및 의료 접근성 보장에 관한 조례안, 그 다음에 경상북도 공공기관 출연금의 정산에 관한 조례안, 이렇게 다양한 조례를 산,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 네 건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설명, 뭐 대표적인 거 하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공공기관 이제 출연금을 이래 그 주고 난 연후에 정산 부분에 대해서 거의 감사를 하지 않고 지나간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 그런 미흡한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가지고 지난 연말에 그 이선희 그 예결위원장님과 뜻을 같이 한 우리 그 동료 의원님 모두가 같이 그 힘을 합심해서 출연금도 앞으로는 정상적인 정산에 관한 그쪽 내용들을 우리가 꼼꼼하게 챙겨보자는 그런 취지로 조례안을 공동 발의하게 된 겁니다.
아, 네. 이게 네 건이면 굉장히 짧은 시간에 많은 조례안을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이게 아주 활발한 의정 활동을 하고 있다는 증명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청곡 하나 더 듣고 가겠습니다. 어, 오늘, 어, 두 번째 곡 어떤 곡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제가 늘상 좋아하는 곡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최고야 하겠습니다.
어, 이거 당신이 이게 참 딱 어떤 뭐 한 분을 위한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을 위한 그런 당신일 수도 있는데, 예.
상주 시민 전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네네. 아, 예, 당신은 우리 상주 시민을 위해서 이 노래 선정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초대 손님이시죠? 김홍구 도의원님이 신청하신 당신이 최고야 듣고 계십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 네, 오늘 초대 손님 김홍구 도의원님이 신청한 당신이 최고야, 상주 시민이 최고야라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어, 이제 이 질문지에는 없는 내용인데요. 이제 우리가 시의원 하시다가 도의원님이 이렇게 되셨는데 제가 궁금한 건데요. 시의원이, 시의원 역할을 하시면서 했던 그 생활과 지금 도의원님 되시고 이렇게, 어, 생활과 뭐 차이점이 있다면, 네, 궁금해서 한번 이렇게, 어, 먼저 양해도 없이 질문해 죄송합니다만 한번 그 궁금해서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봅니다, 의원님.
어차피 이제 그 시행정조직하고 도행정조직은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행정조직이 엑스레이 촬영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도행정은 엠알아이 촬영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그 각 과의 하나의 팀들이 도 차원에 가면 하나의 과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차이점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보통 보고하는 시스템도 그 도 차원에서는 국장이 합니다. 그렇게 이제 삼 급에 해당하는 그런 행정 간부들이죠. 그분들이 일괄하시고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는 바로 전자문서에 탑재하고 바로 질의응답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각종 그 이제 그 개인 그 역량 강화라든가 연수 활동을 할 때도 본인이 필요, 필요에 의해서 개별적으로 신청해서 그게 이제 그 형성이 되면 선집행 후 정산 그런 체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와 도는 많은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죠.
아, 네. 이제 그 아마 시청자 시민들 여러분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조금 이해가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답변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개인적 궁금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실례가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질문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이제 이렇게 도의원이 되시면 다니시는 거리나 그다음에 도, 도 갔다 왔다 하셔야 되고 지역구도 살피셔야 되고, 지역구가 굉장히 넓으세요. 무려 제가 이제 이렇게 뽑아보니까 어, 제이 선거구시고요. 청리면, 공성면, 외남면, 내서면, 모동면, 모서면, 화동면, 화서면, 화북면, 화남면, 남원동, 동성동, 신흥동, 이렇게 많은 지역구 제이 선거구, 또 그리고 또 뭐 제일 선거구도 가실 것 같고요. 그래서 하루에 다니는 거리가 어느 정도 되실까요, 의원님?
보통 그 이제 그 회기 때는 아예 갈 생각을 못 하고요. 비회기 때 잠시 짬을 내서 이래 움직이다 보면 하루에 한 삼백 킬로미터는 움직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상주가 넓죠.
엄청 넓습니다.
예. 이 그리고 그리고 또 한번 뭐 이건 질문에 없는 내용인데, 우리 지역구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깊었던 이렇게 내가 아 도의원하면서 이렇게 아 내가 정말 도의원해서 우리 지역 주민한테 이건 너무 잘했다 뭐 이런 그 하나 그냥 있다면 만약에 어 많으시겠지만 뭐 이렇게 생각나시는 거 하나 있다면 한번 말씀 부탁드릴까요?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 이제 내서 쪽에 이제 그 밤원 휴게소, 옛날 지금 제일병원이죠.
네네네.
거기 피암 터널도 곧 그 공사를 시작하게 될 것이고요. 그것도 약 한 칠십억 정도 됩니다.
네네네.
물론 전자하셨던 김진욱 도의원님께서도 많은 그 노력을 기울이셨지만은 이제 그 덕분으로 지금 현재 이제 진행된다라고도 할 수는 있겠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모서 지기제 거기도 이제 그 지금 이제 설, 실시 설계 중에 있습니다.
네네.
그 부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모동에 장기 미집행했던 이제 그 하수관로 개선공사 그 부분이 작년 연말에 최종 이제 그 확정이 되어서 금년부터 국비 신청을 해서 차츰차츰 진행될 것입니다.
음.
또한 무엇보다도 지역에 우리 그 정주 여건들이 많이 형성되지 않아 신규 공, 공직에 계시는 분들이 주거할 곳이 마땅찮아 도교육청 차원에서 옛날 그 두렁초등학교 그 위치에 약 사십 세대, 사십 세대의 연립관사를 신축할 그런 계획에 있습니다.
아, 네네.
그 외에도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옛날 그 상지 여상이죠.
네네네.
거기가 이제 지금 그 특성화고로 바뀌면서 부사관 학교로 이제 그 전환이 됐지 않습니까?
네.
남녀공학으로.
네네네네.
그 부분들에 대한 시설 개보수비라든지 학교 음. 시설 전반적으로 현재보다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밑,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예산들은 충분히 확보를 한 그런 상태입니다.
아, 뭐 아까 조례보다 뭐 지역구를 골고루 이렇게 다 살펴신 것 같은데요. 제가 보니까. <laughs> 그리고 그 의원님 나오신 김에 이제 우리 제이 선거구 의원님들하고의 관계, 시의원님들하고의 관계는 어떠신지, 뭐 이거는 뭐 잘 지내겠지만 그래도 한번 질문 드리고 싶어서 한번 질문 드려봅니다.
사실 그 이제 그 혼자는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시의원이건 도의원이건 서로 많은 다양성을 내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꼭 나하고 생각이 틀릴지라도 같이 노력하고 맞추려고 노력하다 보면 결국은 그 혜택은 지역민들한테 돌아갑니다. 그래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같이 연구하고 고민하면서 잘 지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네. 아마 또 우리 또 성격도 원만하시고 또 모든 분들하고 대인관계 워낙 좋으시니까 아마 지역 우리 시의원님들하고도 아마 어, 협업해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또 의원님 다니시다 보면 참, 아, 이게 안타까운 거, 뭐 어떤 이제 우리 시, 우리 시민들이 뭐 이런 거 좀 해주세요 이랬는데 정말 노력했는데 참 이 안타깝고 이렇게 뭔가가 뭐 잘 안 되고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어, 말씀 질문하기 좀 어렵지만 그래도 뭐 이제 아, 참 안타까웠다 이런 그런 뭐 그 내용 있, 있었나요 혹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사실 공적으로 어떤 예산을 편성해 줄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저희들이 어떤 특정인을 위해서는 예산 편성도 할 수 없듯이 꼭 필요한 부분이지만은 개인을 위해서 하지 못할 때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안타까움이 있죠.
네네. 네네. 아, 이게 이제, 이제 도의원님이라는 공적 그런 업무를 하시니까, 그죠? 근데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보면 이제 그 어떤 특정 단체나 이런 데가 좀 소신 있게 하는 사업을 도와주고 싶어도 또 못 도와준다는 의미겠죠, 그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공적 업무를 하시다 보니까 그런 거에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 귀한 시간 내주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께 하실 말씀 있으면, 어, 벌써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오신 지가. 그래서 우리 상주FM 그리고 상주 방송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상주 시민 여러분, 저희 선출직은 시의원이건 도의원이건 어느 누구 하나 지역민이 최고입니다. 어떠한 고민도 하지 마시고 자꾸 불러 채찍질 하시고 말씀해 주실 때 비로소 함께 할 수 있고 지역의 발전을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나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달려가서 해결 방안을 모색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너무나 우리 그 상주시는 지방 소멸이 가장 급속도로 진행되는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 일전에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의 노령 인구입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너, 나 없이 우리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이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우리 상주방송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상주 에프엠을 청취하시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지역의 문화 창달에 앞장서고 또한 지역의 많은 소식이라든가 행사, 알거리, 볼거리들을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상주방송, 상주 에프엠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우리 김홍구 의원님 초대 손님으로 나오고 계셔서 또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이제 가시기 전에 마지막 곡, 네, 어떤 곡을 이렇게 선정하셨는지요?
조금 쑥스럽네요. <laughs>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마 이게 의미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내, 그러니까 지금 집에 이렇게 내주하고 계신 분을 위한 노래겠죠?
제 아내, 아내도 되고요.
네네.
다 맨 처음에 했던 흙에 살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네네.
내 고향 상주, 그리고 내 지역에 계시는 시민들, 그 다음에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제목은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지만은 상주를 위해서 항상 제 아내를 사랑하듯이 지역에 헌신적으로 일하겠다는 그런 마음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네. 네. 오늘 그 경상북도의회 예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이시고 김홍구 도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내에게 바친 노래 들으시면서 오늘 상주 좋은 사람들의 최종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